안녕하세요. 언클키친의 이현수입니다. 자, 오늘은 댁에서 간단하게 만들어보는 그 일본식 스테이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그 스테이크하고 같이 곁들여 드실 이제 대파를 먼저 썰겠습니다. 그 대파 이렇게 반을 가르시고요. 자, 다음 재료를 준비하겠습니다. 이건 이제 볶음 야채를 준비를 하는데요. 저는 양파 한 반개, 4분의 1개 정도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위에 느타리 버섯. 느타리 버섯은 그냥 손으로 이렇게 찢으셔도 되고, 아니면은 칼로 이렇게 썰으셔도 되고, 반 정도 이렇게 자르시면 될 것 같아요. 위에 표고버섯, 당근을 조금 넣겠습니다. 껍질을 제거하시고요. 오늘은 뭐 다른 거보다는 이제 고기 굽는 과정, 그리고 이 같이 곁들여 드시는 이제 채소를 이제 볶는 과정이 좀 더 중요해서 이제 바로 고기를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금, 후추 이렇게 해서 고기에 밑간을 하겠습니다. 이제 저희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을 이렇게 하시고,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 보시면은 엄지 밑에 그 근육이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요 눌렀을 때가 힘을 빼시고 rare, medium, Medium well done, well done. 이렇게 요게 거의 고기하고 이제 비슷합니다. 그래서 잘 모르실 때는 여기랑 이렇게 눌러서, 그러니까 저희도 고기 처음 굽는 이제 직원들이 오면은 보통 이렇게 설명을 해주거든요. 그래서 힘을 빼고 이렇게 하면 근육의 움직임에 따라서 여기 강도가 좀 달라집니다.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은 어느 정도 비슷한 정도의 그 구운 정도가 나옵니다. 오늘 한 미디움 정도로 저희는 구워 볼게요. 그래서 지금 레어인 상태입니다. 그 사이에 같이 곁들여 드실 마늘도 좀 같이 구워 보겠습니다. 미디움 정도의 굽기 상태가 이제 되어서 이제 불에서 빼도록 하겠습니다. 고기는 이렇게 마늘도 노릇하게 잘 구워졌습니다. 야채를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썰어 놓은 양파, 당근, 그리고 버섯도 같이 넣겠습니다. 야채가 어느 정도 익으면 그 상태에서 이제 숙주도 좀 넣으시고요. 폰즈를 마무리로 넣어서 같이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까 제가 구웠던 등심을 한번 썰어서 올리겠습니다. 미디움 정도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고기. 좀 듬뿍 올려주시고. 댁에서 항상 뭐 이렇게 스테이크 이런 음식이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 오늘 보셨던 것처럼 뭐 막상 만들어 보시면은 어려운 음식은 아닙니다. 그래서 손님 오셨을 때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서 대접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언클키친의 이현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